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은 음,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데 늘 동행해 주신다는 약속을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임마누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셨고 여호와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삶의 과정 과정마다 우리 주와 함께 걸어가기 때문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우리 주님과 함께 걸어가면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늘 옳은 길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는 없겠지만 그렇게 옳은 길을 선택하지 못하는 과정 속에서도 주와 함께 계시면 우리가 안전할 수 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걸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얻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오늘 살아갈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의 말씀을 통해 깨달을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은 목소리를 읽도록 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에 오늘의 말씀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베델을, 하나님께서 야곱을 먼저 찾아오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는 과정은 거의 이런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에 있는 문제들과 우리의 삶에 있는 아픔들을 놓고 하나님 앞에 먼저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시는 방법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땅 위로 내려오셨다라는 것을 야곱의 꿈을 이용을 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요. 그리고는 십삼 절에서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우리가 가만히 한번 들어보십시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여호와니 너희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여기까지의 이야기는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말씀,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을 그대로 반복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은 어떤 약속들이었나요? 땅의 약속과 자녀의 약속, 이 두 가지의 약속이었죠. 그래서 땅의 약속과 자, 자녀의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것처럼 지금 야곱에게도 똑같은 약속을 허락하고 있는 겁니다. 이 동일한 약속은 누구에게도 있었나 하면 이삭에게도 있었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의 말씀에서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의 아버지와 너의 할아버지에게 주었던 약속과 똑같은 약속을 가지고 너에게 나아가고 있다라는 걸 우리에게 표현해 주는 이야기이지요. 자손이 많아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야기, 그리고 너의 땅이 점점점 넓어져 갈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주신 다음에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하셨던 약속을 그대로 하신 다음에 십오 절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라는 약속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라는 이 약속은 참 뿌리 깊은 약속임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되지요. 오늘의 말씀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셨던 그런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고 이야기하실 때에 내가 너와 함께 있는 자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지. 그러면서 하나님은 자기의 이름을 여호와, 내가 너와 함께 있는 자다. 내가 너와 함께 있듯이 너희의 후손, 너의 후손과도 함께 있을 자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던 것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동일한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면서 그 아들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셨지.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라는 이름이 어, 의미가 바로 임마누엘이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실 때에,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가시는 바로 그때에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었던 가장 대표적인 것이 내가 지금 너희와 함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을 그 이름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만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이신 예수가 이 땅에서 이 땅에서 마지막의 삶을 살고 이제 하나님께로 올라가실 때에 하나님께서 하셨던 마지막 이야기가 뭔가 하면, 내가 예수님이 하셨던 마지막 이야기가 내가 너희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셨지요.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토픽은 참으로 오랫동안 하나님의 성품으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행하셨던 가장 대표적인 일로 자리 잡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야기하시, 야곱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그와 함께 계시노라, 계시겠노라 약속하셨던 하나님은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디 멀리 떨어져서 우리가 하는 일들을 보면서 판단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가 한 일을, 일을 바라보고 그 일을 가지고 잘했니 못했니 이야기하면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승천하신 이후에는 더더욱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다가오는 이야기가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하나님 오른편에 앉으셔서 하시는 것이 기도하시는 일이거든요. 무슨 기도를 하셨을까요? 우리를 위한 기도를 하시겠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라는 이 약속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로 자리 잡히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여러분은 경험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좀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에 좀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주님이 되시고 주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셔서 우리와 함께 걸어가는 삶의 과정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에 늘 감사거리로 넘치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으로 붙들고 살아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우리의 삶에 어떤 분명한 이 결정을 해야 되는 순간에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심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와 함께 걸어가는 길, 이 길에서 우리의 삶이 어떤 삶으로 나아간다고 하더라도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채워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을 믿습니다. 야곱이 이렇게 우리와 함, 자기와 함께 걸어가신, 걸어가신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듯 저와 여러분도 우리와 함께 걸어가시는 주님을 좀 믿고 우리 주님 앞에 걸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다 되어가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나타나는 이야기가 뭔가 하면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하셨던 이야기를 잘 들으셨죠? 그렇죠? 어, 하나님은 내가 너의 땅을 확장시켜 줄 거고 너의 자녀들을 많게 해줄 거다 라는 이 이야기, 이전에 아버지와 할아버지에게 했던 이야기를 그대로 하신 다음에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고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거다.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할 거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말씀으로 이 야곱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꿈을 깨고 난 다음에 야곱이 하나님 앞에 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한번 바라보십시다. 그게 십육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육 절에 보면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깜짝 놀랐겠죠. 그렇죠? 갑자기 하나님을 봤으니까 얼마나 놀랐겠어요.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역사에 오랜 기간 동안 이곳을 베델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이 베델이라는 곳은 하나님의 성전, 성소가 있었던 곳으로 굉장히 유명해, 유명한 곳이 됩니다. 아마 야곱의 이 스토리로 인해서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은 하나님의 성소가 있었던 곳 중에 굉장히 중요한 곳들이 곳이 되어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집이고 하늘의 문이도 문이로다 이야기를 하고 십팔 절에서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이십 절에 야곱, 야곱의 서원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어떤 서원을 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아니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야곱에게 하셨던 이야기와 비슷한 면도 있고 다른 면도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기 시작을 합니다. 바로 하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이곳이 하나님의 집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난 다음에 그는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기 시작을 합니다. 야곱이 잘 이해했던 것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라고 하는 이야기는 잘 이해를 했지요. 하나님이 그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그리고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잘 이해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라고 이야기하셨거든요. 하나님께서 자기를 지켜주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의 내용을 야곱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어느 곳에 가든지 먹을 떡을 주셔야 되고 입을 옷을 주셔야 되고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이야기에는 없었던 이야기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장 소중한 방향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겁니다. 그리고 그 모든 방향에서 하나님은 자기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거고 그 과정에서 우리를 단단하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렇게 단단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방식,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야곱은 아무런 관심이 없었습니다. 야곱은 나한테 내 배가 불러야 되고 자는 곳이 편해야 되고, 요즘 말로 하면 뭡니까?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난 돈도 많이 벌어야 되고 집도 큰 집에 살아야 되고 맛있는 밥 매일 먹, 요즘 밥이 문제인 시대는 아니니까 그렇죠. 그 맛있는 밥 매일 먹을 수 있어야 되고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기의 뜻대로 주님의 말씀을 해석해내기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그래도 어쩔 수 없다고 하십시다. 그런데 그 다음 이야기가 참 가관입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셔야, 그렇게 해주셔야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나와 함께 동행해 주셔야. 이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동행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것 다 좋은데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요구하는 대로 나와 동행해 주셔야, 그래야 당신이 나의 하나님이 될 거고 내가 이것을 성전으로 만들 거고 그리고 당신에게 십일조 드리겠습니다. 십일조 이야기 하나님이 하지도 않았는데 말입니다. 열의 하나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라고 뜬금없는 이야기를 날리기 시작을 합니다.
야곱의 이 서원은 하나님께서 하셨던 약속에 비하면 참으로 이상한 서원입니다. 처음에 읽었을 때 오랫동안 이 서원이 야, 정말 괜찮은 서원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말씀을 연구하고 연구하고 읽으면 읽을수록 이 서원은 정말 이상한 서원입니다. 그런데 이 서원이 이, 말, 이 말씀에 들어가 있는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해 보니까요, 저와 여러분이 똑같은 서원을 하면서 살아가더라고요. 저도 이런 이야기하면서 살아가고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겠다. 내가 너의 삶에 내가 번영하게 해주겠고, 너에게 소망을 주겠고, 너에게 생명을 주겠다. 생명을 주겠다 하신 하나님께서는 이미 생명을 주시는 것으로 우리에게 완성해 주셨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완성해 주셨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는데 우리가 그 이야기를 언제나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 나에게 번영을 주실 때 내 식으로 번영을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 식으로. 야곱이 이야기하는 건 지금 그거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신다 그랬으니까 내 식으로 함께 해주세요. 일단 주님이 함께 계시면 내가 어, 이, 이, 뭐라 그래요? 뭐였어요? 어, 내가 먹을 떡은 있어야 됩니다. 입을 옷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야곱의 이야기지, 이야기였지 않습니까? 내 식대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요구하는 삶. 그리고는 그렇게 해 주셔야 하나님이 내 하나님입니다. 그렇게 해 주셔야 내가 당신의 전을 만들겠습니다. 그렇게 해 주셔야 내가 하나님 앞에 십일조라도 드리지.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야곱을 가만히 바라보면 아유, 아직 멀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직 멀었습니까? 이제 아직 야곱의 기행은 아직 멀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라반에게 가기 시작하면 야곱의 기행은 하늘 끝을 달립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가 그 이야기들을 보게 됩니다. 야곱이 아직도 멀었구나. 자기의 삶 속에서 아직도 하나님 앞에 깎여 나가야 될 부분들이 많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되지요. 야곱의 인생의 제일 핵심은 어디인가 하면 야곱이 사십칠 장인가요? 사십팔 장인가요? 나중에 이 파라오 앞에 섰을 때, 이집트의 바로 앞에 섰을 때가 야곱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다듬고 난 다음에 야곱이 도달하는 곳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지금 천방지축입니다. 천방지축. 그래서 이 야곱이 사, 살아가는 삶을 가만히 바라보면 우리의 삶과 너무나 많이 닮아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이런 약속들에 대해서 주님, 주님이 약속하셨지만 그 약속을 제 뜻대로 이루어 주셔야 됩니다. 내 계획대로 이루어 주셔야 됩니다. 내 때에 이루어 주셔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야기에서 우리가 한 걸음 좀 벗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가 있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방향을 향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한 걸음씩 걸어가 보는 삶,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행복한 삶이 되는지 모릅니다. 저는 어제 신약의 삶을 하면서 한 분에게 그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그러니까 이 다른 사람들이 자기 이제 일들을, 이적들을 일으키시고 난 다음에 또는 말씀을 가르치시고 난 다음에 다른 사람들에게는 조용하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이제 질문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 사실은 좀 어렵기도 하지만 사실은 굉장히 간단하기도 한 이야기입니다. 왜 조용히 하라고 하셨나 하면 아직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아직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조용해라. 지금은 조용해라. 나중에는 너희가 말할 수 있는 때가 있을 거다. 근데 지금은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셨던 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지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주고자 하는 그 모든 일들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고 하나님의 방법이 있지요. 그 하나님의 때와 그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다리고 그리고 그것을 찾아가면서 살아가는 삶. 하나님 이때입니다. 요때 해주셔야 돼요. 요 방법을 해주셔야 됩니다. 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을 찾아 나가며 우리 주와 함께 걸어가는 삶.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내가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주님께서 나의 삶에 동행하신다는 사실. 우리가 이것 하나 붙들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때에 하나님의 길로 나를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길로 좀 걸어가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야곱은 아직은 그 길을 걷지 못했어요. 아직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 뜻대로 해석을 하기 시작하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이래야 됩니다. 주님, 여기서는 요래야 되고요. 요거 주셔야 되고 그러면 내가 요렇게 해드리지요. 라고 이야기하는 어쩌면 굉장히 건방섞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의 삶은 그렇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삶의 약속에는 주님, 주님께서 약속하신 일이면 하나님, 제가 그 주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저의 삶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저의 삶에 바라보기 위해 저의 삶을 우리 주님, 저의 삶을 우리 주님 앞에 기다림의 자리로 좀 내어드리는 일이 하나도 두렵지 않습니다. 그렇게 우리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걸어가는 주님의 사람이 되십시다. 특별히 이런 일들은 언제 많이 생각이 드나 하면 브이아이피를 우리가 바라볼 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왜 하나님, 내가 십 년을 섬겼는데 오 년을 섬겼는데 왜 저 사람은 한 걸음도 움직이지 않을까요? 우리들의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는 그런 이야기로 다가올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그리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바라십니다. 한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바라시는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가장 좋은 때에 하나님을 그분의 삶에 심어주실 것을 우리는 확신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이 지금이다. 그것이 지금이 아닐 수가 있다. 이것은 우리에게는 너무 중요한 일일 수 있겠지만 사실은 그 자체가 그렇게 중요한 일은 아닙니다.
우리는 마치 벽돌 하나 올려놓는다라는 느낌으로 우리 주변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브이아이피들을 그냥 한순간 한순간 섬겨나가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통해서, 나를 통해서 또는 나와 함께 있는 누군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마음이 그 사람에게 심겨지는 순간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의 뜻이 이 땅에 주님의 때에 이루어집니다. 이런 것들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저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하신 약속이 무엇인가, 그리고 야곱이 하나님 앞에 서원했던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이 둘 사이에는 얼마나 큰 간격이 있는가라는 걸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함께 하시는 주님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야곱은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약속이 내 뜻과 내 계획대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는 주님의 뜻과 주님의 계획을 좀 기다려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주님의 뜻이 나의 삶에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이것을 우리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그것이 나의 개인의 삶이든 내 브이아이피를 섬기는 삶이든 그렇지 않으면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과의 이 공동체 안에서의 삶이든 우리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주님의 때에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며 살아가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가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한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도록 하죠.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이야기를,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면서 내가 임마누엘이다 이야기하시는 말씀을 계속해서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주님을 영접하고 난 다음부터는 내 평생을 하나님 단 한 번도 외롭게 살아가는 일이 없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그 뜻, 그 이야기를 우리의 뜻대로 해석을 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여, 주님의 일은, 주님의 뜻은 주님의 때에 이루어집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뜻과 그 때를 기다리는 것이 하나도 어렵지 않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주님, 내가 주님께서 그렇게 해주시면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 이런 어리석은 이야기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이미 나의 하나님이 되어 계시며 하나님께서는 이미 나의 삶에 영광 받으실 분으로 존재하고 계심을 하나님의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좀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삶에 있는 문제로 인해서 또는 내가 섬기는 사람들로 인해서 나의 브이아이피들로 인해서 하나님이여 정말 가슴 아파하고 또 답답해하는 삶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때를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 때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어떤 길을 걸어야 할지에 대해서 지혜롭게 하나님 앞에 이야기해보고 하나님과 함께 그 모든 길들을 걸어가 볼 수 있는 주님의 사람이 되도록 아버지여 도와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